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너무 무리하지 않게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올림픽 리프팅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스쿼트 snatch로 2개 이런 식으로 가져갈 건데, 일단 squat snatch를 2개를 하는데, 2개를 했을 때는 제 1RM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 스킬 연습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snatch를 요즘에 너무 안 해가지고 오늘은 올림픽 리프팅 세션 하나를 하고, 그 다음에 metabolic conditioning 운동으로 어제도 double under를 했지만 오늘도 double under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double under와 GHD sit-up, 이거는 NE plus라고 <laughs> 보면 될 것 같습니다. NE라는 운동이 이제 double under와 AB mat sit-up으로 들어가는 운동인데 50개, 50개, 40개, 30개, 20개, 10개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그냥 임의로 이름을 붙여서 NE plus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double under는 그거보다 개수가 배입니다. 배. 100개, 80개, 60개, 40개, 20개 이렇게 떨어지고, 그리고 GHD 싯업은 NE와 똑같이 50개, 40개, 30개, 20개, 10개 이렇게 떨어지는데, 조금 시간을 너무 빡빡하게 안 두고 그냥 할 수 있는 대로 그대로 하려고 합니다. 최대한 unbroken으로 하려고는 할 건데, 그렇다고 해서 시간에 너무 쫓기지 않고 계속 꾸준히 가져갈 수 있는, 근데 워낙 볼륨이 높고, 그리고 GHD sit-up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렇게 잘하는 동작이 아니라서 제 심폐지구력과 그리고 midline 강화를 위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방금 운동을 끝냈습니다. 땀이 <laughs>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네요. 그리고 타임 캡은 15분 정도를 생각했습니다. 타임 캡을 15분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것도 충분히 끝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시간에 그렇게 쫓기지 않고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별로 신경을 안 쓰긴 했는데 그래도 15분 안에는 끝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laughs> 아니 GH 싯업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다리도 지쳐서 그런지 허벅지가 너무 아프고 복근도 엄청 많이 땡기고, 역시 GHD 싯업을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Any plus로 지정을 해서 조금 다음에 할 때는 좀 기록을 더 신경 쓰고 그리고 더 연습을 해서 기록을 좀 더 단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복근이랑 심폐만 생각하고 한 운동인데 허벅지랑 종아리, 전완근도 조금 털리고 다음에 한 한 달이나 두 달 있다가 또 측정을 해보면 재미있는 비교가 될 것 같아요. 복근을 조금 더 키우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땀 내고 간단하게 운동을 진행했는데 또 파이팅해서 내일 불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센스로 내일 봐요. 안녕. <laughs> 아이고 다리야.